행운의 오늘 운세입니다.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의 운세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어떤 운세가 예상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운기자 나와주세요.
행운기자입니다. 5월 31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쥐띠 행운의 수는 0과 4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48년생은 다시 고통받지 않으려면 계획을 치밀하게 세워야 할 것이다. 60년생은 자녀 문제로 걱정이 있으니 두통을 주의하라. 이해와 용서로 자녀를 포용해야 한다. 72년생은 충분한 휴식과 섭생이 필요한 날이다. 끼니를 거르지 마라. 84년생은 쉽지 않은 일에 부딪히게 된다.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하겠다. 96년생은 금전운이 서서히 살아나고 있으나 아직 궤도에 오르지 못하고 있다. 08년생은 사랑을 통해서 얻는 것보다는 부담감이 커지는 날이다. 소띠 행운의 수는 4와 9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49년생은 내가 생각하고 의심하는 것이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해진다. 61년생은 훈훈한 정이 오가는 날이다. 73년생은 인생 선배의 충고가 크게 도움이 되니 새겨들어라. 85년생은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이서 구할 것. 97년생은 할 일을 미루면 오히려 오해만 쌓이게 되니 최대한 해결하라. 09년생은 기쁜 소식이 생기겠다. 주위 사람들과 함께하라. 호랑이띠 행운의 수는 2와 6 행운의 색은 민트색입니다. 50년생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사리에 어긋나지 않게 말해야 한다. 괜히 핀잔을 듣게 된다. 62년생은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꼼꼼하게 잘 살펴야 한다. 74년생은 몸을 다스리면 생각도 정리가 된다. 86년생은 오래 가지고 있어봤자 나만 손해다. 98년생은 변화를 시도하면 불리하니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길하다. 10년생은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마라. 토끼띠 행운의 수는 5와 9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51년생은 지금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가만히 지켜보면서 지나가야 한다. 63년생은 빌린 물건이나 돈은 빨리 돌려주어야 한다. 75년생은 지금 다투면 오래 갈 수 있으니 감정 조절을 잘해야 할 것이다. 87년생은 현실이 어려워도 내일을 준비하는 일을 해야 할 때다. 99년생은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는 바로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11년생은 고정관념을 버리고 창조적인 두뇌 플레이를 해야 한다. 용띠 행운의 수는 0과 7 행운의 색은 빨간색입니다. 40년생은 겉으로 보이는 모습에 현혹되어 섣부른 결정을 내릴 수 있다. 52년생은 좀 더 기다려라. 초조할수록 진행이 늦어진다. 64년생은 아주 우연히 오래전에 알던 사람과 만나게 된다. 76년생은 언젠가 다시 돌아올 것이라 믿고 기다렸던 사람이 돌아올 것이다. 88년생은 내일을 위한 준비기간으로 생각하고 체력을 축적하라. 00년생은 서로 도움이 되지 않는 불편한 사람과 불가피하게 일을 하게 될 수 있다. 12년생은 자신의 능력보다 더 좋은 결과가 기대된다. 뱀띠 행운의 수는 1과 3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41년생은 융통성 있게 자유롭게 풀어주어야 서로가 편해진다. 53년생은 자신의 건강을 위하여 모두에게 관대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65년생은 좀 더 참신한 방법이 필요한 법이니 같은 방식만을 고집하지 마라. 77년생은 인망을 얻는다는 것은 천금을 얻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을 얻음이다. 89년생은 한 우물을 팔아 초지일관하는 자세로 나가야 길하다. 01년생은 당장 해내야 하는 일들이 쌓여있는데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 말띠 행운의 수는 0과 5 행운의 색은 흰색입니다. 42년생은 잠시 쉬어가면서 마음을 추슬러야 한다. 54년생은 기분 전환이 필요한 시기이다. 66년생은 화가 나는 일이 있다면 잠시 덮어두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 78년생은 좋은 사람과 연결된 귀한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되겠다. 90년생은 서로 엮이면 좋은 일이 하나도 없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02년생은 숨바꼭질하듯이 서로 자꾸 어긋나고 연결되기 어렵겠다. 양띠 행운의 수는 4와 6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43년생은 부적절한 사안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오해를 부를 수 있다. 55년생은 이제는 고집이 통하지 않으니 고집을 버려라. 67년생은 말하는 진의를 잘 파악해야겠다. 겉으로 말하는 것이 사실과는 다를 수 있다. 79년생은 한계에 다다른 느낌이 들어 포기도 고려하게 된다. 91년생은 어디까지가 진심인지 자신의 감정을 재확인해 보아야 한다. 03년생은 어수선한 분위기는 좋지 않다. 안정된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 원숭이띠 행운의 수는 2와 9 행운의 색은 자두색입니다. 44년생은 상승하는 것보다 안정을 취하는 일이 무엇보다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다. 56년생은 밥을 할 때도 적당하게 뜸을 들이는 시간이 필요하듯이 무슨 일이든 다 적합한 시간이 필요하다.
68년생은 꼼꼼하게 잘 살펴서 문제를 조기에 발견해야 한다. 80년생은 독단적으로 처리하다가는 책임을 떠안게 될 수 있다. 92년생은 얼마나 빨리 남보다 먼저 알고 준비하느냐가 중요하게 작용할 것이다. 04년생은 서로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기회로 삼아야 한다. 닭띠 행운의 수는 1과 5, 행운의 색은 연분홍색입니다. 45년생은 이동하기에 이른 때니 심사숙고하고 움직이는 것이 여러모로 이득이겠다. 57년생은 바닥에서 벗어나 하늘로 오르고 싶어도 몸이 따라가지 않는다. 69년생은 부족한 부분을 감싸 안는 모습을 주변에 보이는 것은 올바른 행위이다. 81년생은 높은 곳에 것을 떨어뜨리지만 그 모양이 그대로 보존될 수 없다. 93년생은 서로 헐뜯지 말고 화합하는 자세로 임하면 많은 것을 성취하는 날이다. 05년생은 하나를 잃으면 다른 하나를 얻으니 실망하지 말고 눈을 크게 뜨자. 개띠 행운의 수는 2와 4, 행운의 색은 산호색입니다. 46년생은 이러쿵저러쿵 하는 사람들이 많아도 개의치 말고 생각대로 하여라. 58년생은 사소한 일을 크게 만드는 사람은 자기 행동 때문에 거리를 헤맨다. 70년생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을 내야 하는지 순서부터 제대로 정하자. 82년생은 자신이 생각한 것이 현실로 나타나지만 이제 시작이니 부담스럽다. 94년생은 자만심을 버리고 겸손한 자세로 대응하며 많은 사람과 어우러진다. 06년생은 가벼운 움직임이 유익한 결과를 부른다는 말을 명심하고 움직이자. 돼지띠 행운의 수는 1과 7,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47년생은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면 답이 나온다. 59년생은 편하게 생각하고 임하며 몸은 고되지만 마음만큼은 마냥 편안하다. 71년생은 내 생각에 동조하지 않고 방해하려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나타난다. 83년생은 지나친 고민은 또 다른 고민을 만든다. 95년생은 같은 말도 하는 사람에 따라서 그 의미가 크게 달라지니 주의하라. 07년생은 외적인 요인보다 내적인 요인으로 인한 딜레마에 빠지는 시점이다.
이상 오늘의 운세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과 풍요와 사랑이 넘치는 멋진 하루가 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